이번 시간은 화목하다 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화목, 친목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화목하다 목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목할 목을 가만히 보시면 좌측에 눈목이라는 부수글자가 보이시죠? 자, 이 부수글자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이렇게 좌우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좌측은 이게 뭐냐면 이것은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눈목이라는 부수글자입니다. 눈목. 눈을 나타내죠. 눈목이고, 오른쪽은 이게 뭐냐면 이것은 땅덩이 륙이라는 그러한 형성 글자입니다. 땅덩이 륙. 예, 땅덩이를 나타냅니다. 자, 땅덩이는 땅덩이인데 어떤 땅덩이를 나타내냐면 바로 이거예요. 예, 바닷물, 즉 해수면 이렇게 있으면 해수면 위로 땅덩이가 볼록 이렇게 솟아오른 게 육지죠. 자, 그렇게 우뚝 솟은 땅덩이를 나타낸 글자예요. 우뚝 솟은 땅덩이. 그래서 이 언덕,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지평선 이렇게 있으면 언덕이 뽁 올라와 있죠. 이렇게 솟아오른 거, 솟아오른 땅덩이를 나타낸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화목하다 목이라는 글자는 눈과 우뚝 솟은 볼록 올라온 땅덩이가 결합을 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눈과 땅덩이가 결합해서 화목하다? 뭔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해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목하다 목은 사람들의 눈가에 산 언덕이 울퉁불퉁하듯이 주름을 지으며 웃고 지내는 것을 나타내어 화목하다, 친하다는 뜻이다. 예, 그러니까 이 땅덩이는 진짜 땅덩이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땅덩이처럼 이렇게 볼록 올라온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글자가 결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눈가에 웃을 때마다 이렇게 주름이 지면서, 깊은 주름이 지면서 그 옆에 있는 살들이 삐욱 올라오죠. 바로 그걸 나타낸 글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화목하게 웃고 지내는, 주름이 질, 질 때까지 지는 것, 짙은 주름이 질 때까지 이렇게 웃고 크게 웃고 지내는 것을 나타내서 화목하다, 친하다는 뜻을 나타낸 글자예요. 그래서 이런 화목한 가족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가족들이 화목해 보이긴 하는데, 여기 보시면 눈가를 한번 보세요. 다 한결같이 눈가를 보시면 전부 다 눈가에 깊은 주름이 지면서 이렇게 볼록 올라오죠. 눈 밑에는 볼록 올라오고 옆에는 눈가에는 주름들이 깊게 지고 있는데, 바로 이렇게 크게 웃으며 지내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사진 한번 더 볼까요?
자, 여기도 굉장히 화목해 보이죠? 보면 눈 보세요. 눈을. 화목해 보이는 사진들의 눈을 보시면 이렇게 눈가에 살들이 딱 깊은 주름이 지면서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바로 그렇게 크게 웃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웃으실 때마다 아, 나는 화목하고 어, 화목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글자를 연상하시면 아주 쉽게 연상이 되겠고, 한번 지금 한번 거울 앞에서 웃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눈가에 짙은 주름이 지면서 이렇게 살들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화목하다 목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